오케이, 아줌마 따라 나왔어요. 아줌마. Land of Oros. 내가 찾은 땅이야.
Urus.
오로스. 기도하세요. 왜? 아이고, 잘못 눌렀습니다.
Pincha.
죄송합니다.
Na orospi.
왠지, 우리 같은 부족이에요. 예, 우리 같은 부족이에요.
Palu. Sashwalim Shalam. Takar Hasam.
딱가를 하쌈.
Saila.
사일라, 오케이, 사일라.
Tigri Chawasu Ti Bayamartis.
Tikri udam daf. Udam shaus.
티그리.
Dausam.
아니, 왜 사람, 아니, 귀를 수집하고, 아, 왜 그러세요?
Nutakar ulimwana.
아니, 저기, 왜 귀를 수집하세요?
U Aikaguashta.
그러지 마세요.
Mi kawa.
오, 밥 있대, 밥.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Ahatra. Guama.
오케이, nice. 밥 있어, 밥.
Guama.
아니, 왜 안 가? 야, 밥이 있다는데 왜 안 가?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오케이. 드디어 동족을 찾았어. And throwable. 뭐야. 그러시면 안 돼요, 여기서. 깜짝이야. 밥 있어, 밥. 밥 주세요.
Ada.
뭐예요? 맛있는 거예요? 뭐고? 원래 맛있는 거 준 거 좋겠지? 잘 먹겠습니다. 어우, 맛있어. 냠냠. 맛있어라. 엄청 맛있네. 버섯들 엄청난데.
Kuala Yawinja.
버섯 먹고 싶어.
Ul. Udam shajan.
다 죽었어? 설마? 진짜로? 아야, 다 죽으면 안 돼요.
Winjadamsha. Hugujarra.
우담, 아케스. 예, 우담은 꼭 부셔주마.
Udam. Pai huwinja huguana. No. Winja haiwa guasha. Sandamsha oroso.
아, 아까 호랑이한테 물렸나봐.
Tigre dansha dugu.
그치? 아, 호랑이한테 물렸는데 어떻게 안 아픈 척을 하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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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진다.
Saquim.
아줌마 괜찮아요?
Ay.
야, 아가씨 괜찮으세요?
Walta lauba akista.
아, 이거 심부름 시키네.
Ni barra.
오케이, 알았어. 어쨌든 지금 유일한 희망이니까 그 정도야 어렵지 않지.
Walta lauba waida.
저거면 되나? 아, 강 주변에서 잘 수 있대요. 오케이, 강으로 갑시다. 오, 이건 뭐야? 오, 짱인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저 어떻게 내려갑니까, 이거? 아, 여기 주변 찾을 수 있다고요? 어디 보자. 내려가야 되는 거. 오케이, 내려가야지. 내려가면 내려가주지 뭐. 아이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야, 엄청 멀리 가야 되네. 오, 물, 오, 예. 오, 재밌었어요. 이렇게 앞으로 쭉쭉 나갑시다. 쭉쭉. 아, 뭐야. 이건 뭐야? 아우. 아, 양이구나, 양. 그럼 뭐 오랜만에 양 한 마리 잡아먹을까요? 오케이. 대가리 어딨어? 머리, 아, 뭐야. 거북이야? 뭐야? 거북이가 있네? 거북이를 그렇게 때려잡는 건 원하지 않지만. 아, 뭐야? 나 금방 낭비했어. 무기를. 미안해. 죽이려고 했던 건 아닌데. 게임하면서 아직 탐험할 게 많아서 그래. 미안해, 거북이야. 심지어 가방도 꽉 차서 못 넣었어. 뭐야? 우와. 무슨 제사 지내는 곳인가봐요. 오우. 야, 100% 여기 누구 있다. 아닌가? 불도 켜져 있고 100% 누구 있는데? 누구? 빨리 나와라. 겁주지 말고. 소리 질렀나 봐. 소리 질렀지.
아니, 양아, 난 너를 잡으려는 게 아니라. 아, 저기 있네.
Una.
뭐,
Krauhas Handa.
아, 이건, 아, 이렇게 하면 돼? 힘드네, 이거. 오, 잠깐만. 오, 이런. 누구 있어? 헤드샷 한번 보여주마. 두네, 왜 이렇게. 오케이, headshot. 더블 headshot. 오케이, very good. 아니, 사람 먹어. 아, 뭐 원시 시대니까 이해해주지. 아, 그래, 장기를 뒤지니. 오케이, 아, 마음이 아프네. 또 흐흐 소리 들려, 이거. 또 어디 있어? 또 어디 있는데? 소리 들려서는. 어딨냐? 나와. 빨랑 나와. 나 겁먹은 거 아니야. 빨랑 나와. 어딨어? 없나? 없나 보네. 자, 그러면 전 마지막 하나의 약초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약초가 안 보여. 아, 저 멀리 하나 있네요. 달려라. 오케이. 오, 수영. 오, 수영 잘해. 오케이. 됐어. 아니, 아, 쟤, 아. 사람 패고 있어. 나쁜 놈. 잠깐만. 아니, 뒤에서 이렇게 죽이나 몰래? 망했다. 아, 망했다. 오케이. 아파. 아, 아파. 창 주워야 되는데. 창 못 줍나? 아, 진짜. 머리 없었어. 아우. 아, 머리 없었어. 창 못 줍나? 어쨌든 간에 맞았으니까. 오케이, 다시 돌아가도록 합시다. 오케이. 아가씨 좀만 기다려요. 약초 갖고 오고 있어요. 아이고, 이게 교통수단이 제외가 됐잖아요, 이번 시리즈에서. 그래서 이제 다 발로 뛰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지금 무슨 게임 느낌. 아우, 쟤 또 뭐야.
잠시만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뭐야? 아, 나 뭐 던졌어. 돌덩이 왜 던져? 맞아. 오케이, headshot. Headshot. 오케이. 명사수야? 나 완전 명사수. 아까 여기 누가 있었어 분명히. 교통수단이 없잖아요. 근데 이 게임 할 때 지금 약간 그 무슨 게임이라고 할까? 약간 옛날에 아바타 2010년에인가 나온 아바타 게임이 약간 생각나기도 하고요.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좀 좋아요. 굉장히 이런 스타일. 아주 새는 왜 소리 질러? 야, 잠깐만, 여기까지 올랐으면, 아이, 설마, 아이, 안 죽었겠지. 아, 빨리 가보자. 아, 죽었으면 안 돼. 역시 다행이야. 다행히.
Saila.
사일라. 약초 갖고,
Ti walna yi.
아, 내가 약초를 이미 제작해왔구나. 아, 이제 즙을 만들어내서.
Shaja tani chlauta.
아, 즙이 아니라 그냥 약이구나.
Hu shlawata.
Tanyi.
누가 소리 질렀어요? 아니, 왜 이러세요? 맞구나.
Dubu.
지금,
Walnam haiska.
아, 저 원신이라서 약간 적응이 안 돼. 약간 이런, 어우, 심하게 다쳤는데, 이거. 겁나 심한데, 이거. 옛날에도 뭐 물군했구나. 야, 겁나 아프겠다, 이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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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 아파, 지금. 야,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어우. 지금 내가 막 찌릿찌릿하고 그래, 막 등이 아파, 막. 어우야. 그래도 용감하시다. 아, 이제 뭐 이게 붕대. 어우야, 어우, 아프겠다. 이거 진짜 아프겠다.
Warshta.
You're welcome.
Luhayam urushquapacham.
아프실 것 같은데. 이렇게 탐험을 떠나겠습니다. 저는 이만.
Palhubayatar.
알아요. 늑대도 있고 예고편에서 다 봤어요.
Ul. Hers. Udam.
우담. 맞아요. 우담. 걔도 그렇게 세지 않던데.
Salwati.
창 두 방 맞은 거 빼고. <laughs>
Ualla.
Jawaida. Tu haipadas.
그래서 이걸 데려오려고? 알았습니다. 데리고 올게요. 충성. 오케이. 꼭 데리고 오겠습니다.
U Masi shashautan waida takar.
오케이. 아, 이게 내 부족이구나. 맞다. 이게 말로만 듣던 게 내 부족이구나.
Usayishwana.
오케이, 갑시다. 뭐야, 뭐야, 뭐, 뭐, 뭐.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네.